안녕하세요, 친구들. 나비핑 피규어가 새로 나왔어요.
와, 귀여워.
가벼움의 티니핑, 나비핑. 그럼 함께 구성을 살펴볼까요? 구성은 나비핑 피규어, 소품은 따로 없고 날개 옷을 입고 있어요. 그 다음 드레스 캡슐, 프린세스 메달, 프린세스 가방이 있어요. 드레스 캡슐 놀이 방법. 어떤 드레스를 입어볼까, 나비? 캡슐에는 피규어의 드레스가 랜덤으로 들어있어요. 드레스는 다른 피규어와 호환하여 드레스업 할 수 있어요. 어떤 드레스를 입어볼까, 나비? 프린세스 가방 놀이 방법. 가방 양 끝을 앞으로 당겨주세요. 가방 속에 드레스와 소품 등을 보관할 수 있어요. 다양한 드레스를 나비핑에게 입혀주세요. 프린세스 메달. 티니핑 메달을 프린세스 팩트 화면이 핑크 보석에 태그하면 프로필이 열려요. 코인과 드레스도 획득. 나랑 같이 드레스 놀이 할래, 나비? 지금 바로 이모션 캐슬에서 티니핑 피규어를 만나봐.